이공이공 인천상륙작전 사 탄 사일오 총선 부정선거는 중국 공산당 친중 세력의 친위 쿠데타입니다. 육이오 한국전쟁 발발 칠십 주년을 맞아 대한민국 내의 공산사회주의자를 몰아내야만 합니다. 사일오 총선 부정선거 탐방 르포 시리즈 스물일곱 번째입니다. The World Peace Freedom United에서 진행하는 생명의 항해 티비 안재철입니다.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사진 속에 그 사람을 찾습니다. 백삼십삼 회 방송으로 사일오 총선 부정선거 탐방 르포 시리즈 스물일곱 번째 방송입니다. 유튜브에 들어가 생명의 항해 티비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인류 역사상 최악의 악마 정권이나 다름없는 김일성이 일으킨 육이오 한국전쟁 발발 칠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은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으로 정권을 찬탈한 자들인 종북좌익 주사파 세력과 그들에게 동조하는 보수를 가장한 부패 세력이 대한민국을 공산화하지 못한 한풀이로 평화니 우리 민족끼리니 나팔을 불어대면서 온 나라를 죽음의 골짜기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공이공 인천 상륙 프로젝트는 육이오 한국전쟁 발발 칠십 주년을 맞은 대한민국에서 공산사회주의 세력을 몰아내자는 캐치플레이로 시작하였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그들의 악행을 바라만 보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이 분노에 이 힘을 모아서 같이 한번 시작!
온갖 다른 추모 행사는 기어코 다 하면서도 중공 바이러스 사태로 세계적인 팬데믹이 발생한 것을 핑계로 기어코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자신의 목숨마저 바쳐 대한민국을 지킨 전몰장병을 추모하는 행사도 취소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제 온 국민의 피와 땀이 젖어 있는 세계가 놀라는 대한민국에서 우리의 갈 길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한반도 공산화가 목적인 북한 공산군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 삼팔선 전역에서 남침을 강행했습니다. 육이오 한국전쟁 초반에는 소련이 지원한 탱크, 전투기, 중화기로 철저하게 전쟁 준비를 완료한 북한 공산군의 공격에 전쟁 준비가 전혀 없었던 국군과 유엔군은 속수무책으로 낙동강 전선까지 밀렸습니다. 그러나 맥아더 장군이 지휘하는 유엔군과 국군은 낙동강 전선, 부산 방어선을 필사적으로 사수하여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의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 발판을 만들었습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낙동강 전선을 죽음으로 방어할 것을 명령하고 사수했던 유엔군 지상군 사령관 월튼 워커 미 팔 군 사령관이 천구백오십 년 칠월 이십구일 대한민국을 지킬 것을 천명한 명령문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삼십일 유엔 지상군 사령관으로 명령을 받은 후 낙동강을 넘어 진격할 때까지의 활동사진을 스케치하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제한된 시간에 싸우고 있다. 더 이상의 철수, 더 이상의 방어선에서의 후퇴, 방어선을 더 이상 후방으로 재조정하거나 다른 변화를 선택할 일은 없을 것이다. 우리는 더는 후퇴할 방어선이 없다. 우리는 벨기에 덩커크나 필리핀 바탄의 상황을 기대할 수도 없다. 만약 우리가 부산으로 퇴각하게 된다면 북한군에 의한 역사상 가장 잔악한 학살극이 자행되는 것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우리는 끝까지 싸워야 한다. 우리는 팀으로 싸울 것이다. 우리 중 누군가 죽어야 한다면 우리는 함께 싸우다 함께 죽을 것이다. 나는 지휘관으로서 제이군들이 이 방어선을 함께 사수할 것이라 믿는다. 우리는 반드시 이길 것이다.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은 본인이 인천 상륙작전을 직접 기획했으나 인천의 조수간만의 차이가 너무 심해 성공할 확률이 매우 낮다고 심지어 미 합동참모본부에서조차도 반대하였던 인천 상륙작전이었습니다.
이렇게 인천 상륙작전을 반대한 사람들이 너무 많았는데도 맥아더 장군은 세계 공산화를 꿈꾸는 소련 공산당, 중국 공산당과 그들의 행동대장격인 김일성의 북한 공산당에 맞서 자유세계를 지키자는 의지로 육군, 해군, 공군, 해병대 합동작전으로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시켜 육이오 한국전쟁의 전세를 완전히 역전시켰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지도는 인천 상륙작전 당시에 미 육군에서 사용하던 지도입니다. 이번은 미 해군에서 사용하던 인천 인근과 그리고 월미도 인천항에 대한 작전을 표시한 지도입니다. 미 해군이 인천 상륙작전 전반을 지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 당연히 인천 인근과 인천 앞바다에 대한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군요. 이번에는 인천 상륙작전 선도부대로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새벽 상륙작전을 직접 전개한 미 해병대가 사용했던 지도입니다. 미국의 전쟁 지도는 미국 워싱턴의 미 국회의사당 의회도서관에 가면 많은 종류의 지도가 보관되어 있습니다. 자료 보관해서 누구에게나 공개하는 미국은 정말 선진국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대한민국이요? 선진국이라고요? 아직 멀었죠. 하다못해 최근에도 웃기는 일이 벌어졌지 않았습니까? 대한민국 외교부는 만들어진 지 삼십 년이 넘은 외교 문건을 심의를 거쳐 공개를 합니다. 그래서 지난 삼월 삼십일일 총 천오백칠십칠 권, 한 이십삼만 육천구백 페이지 정도 되는데 기밀 외교 문서를 해제했습니다. 하지만 대학 다니던 어린 나이 시절부터 지금까지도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평생 대한민국을 공산사회 국가로 만들기 위해 발악을 하고 있는 임종석이 기획했던 전국 대학생 대표자회의 전대협이라고 했죠. 그 대표 자격으로 미립북해 평양 세계 학생 축전에 참가했던 임수경 방북 관련 자료는 공개하지 않았었습니다. 더군다나 임수경은 국회의원까지 했죠. 참으로 기가 막힌 나라입니다. 게다가 임수경이 국회의원 할 때는 탈북자 청년에게 이런 소리까지 했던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야, 너 아무것도 모르면서 까불지 마라. 어디 근본도 없는 탈북자 새끼들이 굴러와서 대한민국 국회의원한테 개겨 라고 했다고 그런 소리를 들었던 탈북자가 직접 글까지 또 올리기도 했었는데요. 임종석은 뭐가 그렇게 감추고 싶은 것이 많습니까?
어차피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에 살면서 반대한민국스러운 일만 하고 있고 대한민국 망하라고 고사를 지내면서 추접스럽게 사는 자인 것은 이미 만천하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다음 인천 상륙 지도는 제가 직접 그린 지도인데요. 제가 특히 육이오 한국전쟁 지도를 직접 그리며 설명하는 이유는 서해를 황해, 동해를 Sea of Japan, 일본해라고 하는 당시에 영어로 된 지도를 West Sea, 서해, East Sea, 동해라는 명칭으로 불리게 하고 싶은 작은 노력입니다. 지금은 제가 아무런 힘이 없지만 이러한 우리의 노력이 쌓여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밝혀나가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이 지휘한 육해 공군 해병대의 합동상륙작전인 인천상륙작전은 미 해군 칠 함대 합동상륙 기동단이 중심이 되어서 구성이 되었습니다. 물론 미 해군 칠 함대 합동상륙기동단도 유엔군 사령부 휘하에 있었습니다. 총 일곱 개 나라의 이백육십일 척의 함선이 인천상륙작전에 참가했습니다. 미국이 당연히 가장 많이 참가해서 이백이십오 척, 대부분이죠. 영국 열두 척, 프랑스 열 척, 캐나다 세 척, 뉴질랜드 두 척, 호주 두 척, 네덜란드 한 척. 대한민국 해군도 비록 함선의 크기는 크지 않았지만 열다섯 척이 참전했습니다. 지금 보는 사진은 미국 전함 미주리함입니다. 미주리함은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에는 인연이 많은 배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태평양 전쟁 당시 일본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무조건 항복을 하고 연합군의 항복 문서를 서명할 때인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이일 일본 도쿄만에 정박했던 미주리함 선상에서 일본이 맥아더 연합군 사령관과 연합군 각국 대표의 그 앞에서 항복 문서에 서명을 했던 전함이었으니까요. 역사의 수레바퀴를 다시 생각합니다. 일본 제국주의자들로부터 대한민국을 구출했던 상징적인 전함 미주리함이 다시 공산주의자들의 공격으로 지구상에서 사라질 수도 있었던 나라인 대한민국을 구출하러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다시 왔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을 공산사회 국가로 만들려 발악을 하는 종북좌익 주사파 세력과 부패된 보수를 가장한 친중 세력이 불법 촛불 쿠데타로 정권을 찬탈하더니 다시 사일오 총선 불법 선거로 친중 세력이 친위 쿠데타를 일으켰지만 천구백오십 년 인천상륙작전이 성공한 것처럼 이공이공 인천상륙작전으로 우리는 공산사회주의자들을 이 땅에서 반드시 몰아내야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인천상륙작전을 지휘하던 함선인 미 해군 제칠 합동상륙기동단 태스크포스 나인의 지휘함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휘함을 기함 플래그십이라고 하죠. 여러분이 보고 있는 마운트 맥킨리 함의 선상에서 작전을 지휘하고 있습니다. 마운트 맥킨리함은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흥남 철수작전에도 철수작전을 총괄 지휘하던 기함 플래그십으로 참전하였던 육이오 한국전쟁의 역사의 산증인이기도 했습니다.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도 이 배에 승선하여 상륙작전을 지휘합니다. 미 해군 전함과 순양함에서 발포하는 포격, 미 해군 항공모함에서 발진한 미 해군과 해병대 소속의 함재기 항공금접 지원, 미 공군의 폭격을 동원한 인천상륙작전 초기 화력 지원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군 유격대원 켈로부대인 팔이사공 부대에도 팔미도 등대에서 작전에 동참을 했었습니다. 그들이 인천상륙작전의 성공적인 개시에 기여, 기여했다는 것을 우리는 특별히 기억하고자 합니다.
주력 상륙부대는 미 육군 십 군단 이하의 미 해병 일 사단과 미 육군 보병 칠 사단이 주력부대 역할을 했고, 국군 해병 일 연대와 국군 육군 십칠 연대가 참전했습니다. 참고로 미 육군 십 군단은 나중에 미 육군 보병 삼 사단이 추가로 합류해서 천구백오십 년 시월 일일 국군 일 군단 삼 사단이 강원도 양양의 삼팔선을 통과한 후 한반도 북동부로 북진을 할 때 한반도 북동부에 진군한 유엔군을 지휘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공육 시 삼십삼 분 미 해병 일 사단 오 연대 삼 대대가 먼저 인천 월미도의 녹색 해안 첫 상륙작전을 시작합니다. 미 해병 일 전차대대 소속의 엠 이십육 퍼싱 탱크 아홉 대와 함께 인천 월미도의 녹색 해안에 처음 상륙을 시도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은 미 해군 상륙정을 이용하여 인천 월미도로 진격하고 있는 미 해병 일 사단 오 연대 삼 대대의 병사들과 해병 일 전차대대 소속의 엠 이십육 퍼싱 탱크 아홉 대가 함께 진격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당시 인천 상륙작전 일 차 작전 중에 미군은 이십 명 정도가 전사를 했다고 합니다. 상륙작전이었습니다. 그런데 미 해병대가 상륙도 하기 전에 이미 북한 공산군은 이미 다 끝장이 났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소수의 희생만을 감수하고 상륙작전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상륙작전을 이루어지는 모습과 함께 어, 지휘하면 마운트 맥킨리 함에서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이 상륙작전 진행을 지금 경과를 지켜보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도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인천항의 조수간만의 차이로 곧바로 추가 상륙작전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오후에 월미도 북방의 적색 해안에 십칠 시 삼십삼 분 미 해병 일 사단 오 연대와 국군 해병 일 연대 삼 대대가 상륙하였습니다. 이때 선두로 상륙하던 사진 속에 미 해병대 로페즈 소대장이라고 하는 젊은 중위가 이 사진을 찍은 후 삼십 분 후에 전사했다는 안타까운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간대의 십칠 시 삼십이 분 서울로 가는 방향의 청색 해안에 미 해병 일 사단 일 연대가 상륙작전에 성공하였습니다.
인천 상륙작전 선도부대인 미 해병 일 연대와 국군 해병 일 연대 삼 대대가 상륙작전에 성공하자 네 척의 미 해군 상륙선이 곧바로 유엔군 주력부대의 병력과 장비를 해안에 상륙하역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미 해군의 상륙선 엘에스티가 상륙했을 때 미 해병 일 사단과 국군 해병 일 연대가 가장 먼저 내렸습니다. 그리고 한국 민간인들의 도움을 받아서 각종 전투 장비와 화물을 하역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한국인 노무자들은 공짜로 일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일당을 지급하는 것이 미국의 그리고 미군의 원칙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얼마 전 지오영이 배포하는 마스크 제작에 동원된 국군 병사들을 공짜로 부려먹었다는 생각이 나는군요. 대구 경북 지역의 중공바이러스 팬데믹 사태에 환자들을 치료하기 위해 자신들의 목숨까지도 걸고 의료지원에 긴급 자원한 의료진에게 월급도 제때 주지 않고 부려먹고 있다는 모습이 종북좌익 주사파 세력이 쥐고 흔들고 있는 한심스러운 이공이공 대한민국 정부의 실상입니다. 이제 성공적인 인천 상륙작전으로 대한민국 전체를 북한 공산당에 잃어버릴 위기에서 모든 전세를 뒤집고 앞으로 전투를 계속해 나가기 위해서는 어마무시한 양의 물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미 해군 상륙선 엘에스티로 각종 전투 장비와 탄약, 식량 등 많은 보급 물자가 계속 공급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당시에 낙동강 전선에서는 미 팔 군 사령관 월튼 워커 중장의 지휘 아래 천구백오십 년 팔월 일월 일일부터 최후의 방어선을 치고 북사, 북한 공산군에 맞서 전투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인천항은 워낙 조수간만의 차이가 심해서 썰물 때 물이 다 빠지고 나면 미 해군 상륙선이 갯벌에 걸쳐져 꼼짝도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니 어, 조, 인천항의 조수간만의 차이로 다른 곳과 달리 상륙작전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다 판단을 했었고, 이러한 허점을 어, 역이용해서 맥아더 장군이 과감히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시킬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종북좌익 세력의 그 심한 행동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확신을 가져야지 이번 사일오 총선을 깨부실 수가 있습니다. 부정선거를 깨부시고 그들의 대중공에 붙기 위한 그들의 행동을 우리가 반드시 꺾어야 되는 이유를 이번 이공이공 인천상륙작전의 의미에서 다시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인천상륙작전을 지휘하는 플래그십 기함인 마운트 맥킨리함을 보면 이 함선은 여기저기 안테나도 많고 각종 통신 설비가 장착되어 지휘함선답게 보이지요. 마운트 맥킨리함은 앞서 얘기한 대로 흥남철수작전 때도 기함으로 참전하였습니다. 역사에는 큰 흐름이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이 주도하는 동북아 공산연맹에 대한민국을 기어코 끌어들이려고 발악을 하는 반대한민국 세력이 웃는 얼굴로 위장하고 국민을 선동하여 정권을 잡았습니다. 이들이 바로 종북좌익주사파 세력입니다. 지금 그들이 대한민국을 공산사회 국가로 만들려 온갖 음모와 패악질을 일삼고 있지만 그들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유세계의 선두주자인 미국이 미국과 한미동맹을 맺은 대한민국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기억하여야 합니다. 종북좌익주사파 세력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대한민국을 자신들이 원하는 공산사회 국가로 만들 수도 없고 대한민국을 한술에 말아먹을 수도 없다는 분명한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이천십칠 년 십일월 팔일의 대한민국 국회 연설을 다시 기억하기 바랍니다. 미국과 한국 두 나라의 동맹은 전쟁의 시련 속에서 싹 텄고 역사의 시험을 통해 강해졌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정전협정에 서명했을 당시 삼만 육천여 미국인이 육이오 한국전쟁에서 전사했고 십만 여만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들은 영웅이며 우리는 그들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우리는 또한 대한민국 국민이 자유를 위해 치렀던 끔찍한 대가에 경의를 표하며 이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끔찍한 육이오 한국전쟁으로 수십만의 용감한 장병들과 수많은 무고한 시민들을 잃었습니다.
미국은 그 어떤 다른 나라보다 훨씬 더 많이 대한민국을 돕고 있습니다. 저는 세계가 놀라는 성공적인 국가가 된 대한민국이 아주 먼 미래까지 미국과 견고한 동맹국으로 남을 것을 알고 있습니다. 미국의 힘과 우리의 결의를 의심하는 자들은 미국이 그동안 보여준 우리의 과거를 보고 그에 대해 더 이상 의구심을 갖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미국이나 동맹국이 협박 혹은 공격받는 것을 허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지키기 위해 싸우고 목숨을 걸었던 땅인 한반도 이곳에서 최악의 잔혹한 일이 다시 반복되도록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유튜브에 들어가 생명의항해 티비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The World Peace Freedom United는 미 연방정부 승인 세금 공제번호 오공일 씨 쓰리를 보유한 비영리 법인입니다. The World Peace Freedom United는 지난 이십 년간 천구백사십오 년 대한민국의 해방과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건국을 지원하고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공산주의자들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낸 미국의 인도주의와 인류애를 세계에 알리고 확고한 국가안보 없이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는 것을 알려 한미동맹을 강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